사람이라서 두렵다 그랬던 거.
음,
이렇게 될까 봐 두려웠어.
비비는 것만 잘 비비시면 돼요. 선수분들 터지는 거 보이면 그냥 비벼요.
누군가의 마음을 저버린다는 게 추억이 아니라 죄책감이 될 것 같아서.
아셨죠? 눈치 보지 마시고. 일 조 들어갈게요.
나 이런 것도 너무 싫어. 내가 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눈만 중고 때 일 파 외부 생존기 올려주세요. 독수 우익님 제집사기 카이로스님 호너 한번 올려주세요.
그동안 너무 고마웠어.
아셨죠?
나름 진심으로 좋아해줘서.
저 안에 있으니까 지금 독수에 가시는 제집사기 한번 올려주세요. 제집사기 하나 올려주세요. 자, 보기탱커님 헌호 준비하시고 이제 헌호 한번 올려주세요. 보기탱커님 헌호. 외부 생존기 헌호 하나 주시고요. 어, 스컬지는 죽겠다. 스컬지를 힐 좀 챙겨주세요. 뭐 죽는 사람 왜 이리 많아. 자, 이 조. 이 조 들어가지. 타로기사님 쉬고 계세요. 이 조 들어가세요, 이 조. 두 분은 좀 쉬고 계세요.
강 부장님, 그이는, 그인 괜찮아요?
쇼퍼님들은 좀 쉬고 계세요.
다행히 비껴나갔다고 합니다.
다 뭉쳐 계세요. 치비 좀 깔아주시고, 복술님.
형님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부장님은 왜 이래요?
자, 삼 조 들어가세요. 삼 조 비비시고.
어, 이거 피부.
삼, 사 조 비비시고 들어가세요. 자, 평온 안 올릴게요.
목걸이
제거 평온.
예쁜 걸로 골라줘서 고마워요.
예?
그이가 저한테 주는 선물 항상 부장님이 고르시는 거잖아요.
자, 세포 한번 올려드릴게요. 저 다이아 뒤쪽까지 세포 올렸어요. 다이아까지 오세요.
이제 그이 보고 직접 하라고 할 테니 신경 쓰지 마세요.
다이아까지. 버마제브님 제가 일 전부 올려드릴게요. 제 거, 제가 올려드릴게요. 구슬이 터지나? 지금 정수처리 이파 생경이 한번 올려주세요. 왜 구슬이 터지는 것 같은데? 안에 터지고 있네, 지금 구슬. 비벼요.
나 놀이공원 한번 데려가.
제가 하나 비볐고, 구슬 잘 비벼요. 지금 터지잖아요.
그, 우리 별장에서 하나 있잖아.
독수리 가시는 전부 좀 해주세요. 탱 전부.
나 그 뭐지?
저 탱 전부를 저기 형마님, 케타론 이어줘요.
팽이팬 그 회전목마.
탱 전부 빠르게.
아, 나 그거 한번 만져보고 싶다.
필요한 시간 말씀하시면 제가 모시러 가겠습니다.
구슬 안 터지게 하세요. 선수분들. 구슬 계속 터지잖아요. 구슬 안 터지게 해주세요.
그래? 좋아. 그럼 내일 여덟 시 어때?
일 전부 들어갔고,
괜찮아?
저 헌신 쪽에 저 사 파, 삼, 사, 오 파티 분들 저
네, 알겠습니다.
하는 거야?
비벼요, 저 그냥.
내일 꼭 와야 돼? 정말 안 오면 안 돼?
네가 여기 웬일이냐?
구슬만 정수 처리 좀 해주세요.
김철수, 빨리 앞으로 튀어나와.
정수 너무 많아요, 또. 그리고.
저 새끼가 저기 약을 처먹었나?
네임드 치지 마, 정수 처리 좀 하세요. 정수가, 타락의 정수 너무 많아요.
나 여덟 시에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
왜 이리 많아요, 지금.
오 분 안에 간략하게 끝내자.
간략하게 하고 자빠졌네.
선수분들, 정수딜 좀 해주세요, 정수딜.
오 분이다.
정수 너무 많이 쌓였어요, 지금.
오 분.
오파분들은 전부 하지 마세요, 오파분들은.
자, 이파 생존기 올리셨죠? 삼파 생존기 한번 올려주세요. 헌신이 비벼요, 그냥. 선수분들 아무나 비벼요, 그냥 이제는. 그냥 비벼요. 네 번 비비면 한번 들어가면 되니까 비벼요, 그냥. 아무나. 딜은 남아도니까 비벼요. 안 터지기만 하면 돼요.
Long 큐티 증후군, 희귀 심장질환, 심전도 검사상의 큐티 인터벌.
이제 정수 처리 좀 하시고. 자, 오파 생존기 한번 올려주세요. 오파, 오파분 생존기 한번 올려주세요.
갑자기 Q와 T의 간격이 일순간 비정상적으로 길어지면서 심실 빈맥으로 심장이 정지하고 사망합니다.
자, 헌신이 그냥 아무나 비벼요, 그냥. 블러드 한번 켜주세요.
심실에서 분비되는 빠른 부정맥. 강두태 씨는 함수경 씨에 대한 가슴앓이 때문에 수면 부족, 영양 부족 상태였어.
이제 다이아 쪽까지 오세요. 다이아 요까지 오세요. 저 있는 데까지.
더군다나 우울증 때문에 항정신병제까지 복용 중이었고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부작용을 일으키면서 간헐적인 실신까지 일어난 거야.
삼십육 퍼센트 다 잡았어요.
갑작스런 엄청난 소음.
타락 헌신 저거 아무나 비벼줘요.
큰 소음은 롱 큐티 증후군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최근의 연구 결과.
딜러분들 아무나 비비고 네 번 비비면 한번 들어가면 돼요. 딜은 남아도니까 비벼요, 아무나.
사건 당시 회전목마 옆에 있던 스피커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귀가 찢어질 듯한 큰 소음이 났고, 그 소리가 나기 전에 강두태 씨의 상태는 결투와 함수경 씨를 만난다는 기대감 때문에 아드레날린 분비가 촉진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사파 생존기 준비하시고요. 사파 생존기 준비하세요. 자, 아무나 비벼요, 선수분들이 저게 이제. 비벼요, 아무나.
그래서 엄청나게 흥분돼 있던 상태였을 거고.
밀리분들이 아무나 비벼요.
급발성 심실 빈맥으로 심장이 정지, 그리고 사망.
사인을 밝혀냈다고.
그대로 딜, 다이아 쪽에, 다이아 반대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세포 한번 올릴게요.
아, 한의학에서는요, 이 병을 사즉기결이라 해서 어, 무언가에 대한 생각이 너무 지나치면 기가 뭉쳐서 순환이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반대쪽으로 오세요. 세포 올렸어요. 저 있는 데까지 오세요. 저 있는 데까지. 요까지 오시면 돼요. 다이아 쪽까지. 사파 생존기 헌신 저거 좀 비벼주세요. 오케이. 사파 생존기 올렸고.
특히 어, 소화 기능이 저하돼서 식욕을 억제시키고 잠도 못 자고 눈빛은 이렇게 항상 허공을 맴돌게 되죠. 이 생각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리는 순간 전신 허약 증세가 나타나고 쇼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외부 생존기 풀온권이 하나씩 올리세요. 구 퍼센트 다 잡았어요. 자기가 일파 생존기 한번 올릴게요. 풀 안내 또.
그래서 그 병명이 뭔데?
평온 한번 올릴게요. 저거 헌신 아무나 비벼요, 그냥.
사정병이요.
뭐라고? 한 선생, 지금 장난치나?
밀리분들 그냥 비벼버려요.
나 장난하는 거 아닌데. 강두태 씨는요, 함수경 씨를 너무너무 짝사랑했던 거예요. 그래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우울증 걸려서 맨날 약만 먹고 이런 그리움은 더 쌓여만 가고, 그러다가 마음의 병으로 돌연사를 한 겁니다.
오케이. 어, 보조장비 방패 나왔다. 전배 나왔다. 와, 좋다, 이거.
에이, 이번엔 제가 봐도 좀 억지신 것 같은데.
좋은 거 나왔네.
장난치시지 말고 제대로 말씀해 주세요.